그리워 그리워 너무나 그리워서 꿈길에 나 만날까 잠들어 봅니다. 고운 눈에 웃음진 그님은 찾아와서 외로움에 지친 나를 어루만져 줍니다. 반가워 반가워 너무나 반가워. 맺힌 사연 말 못하고 몸부림치며
지금 어머니
아버지거든?
제주 만들, 어?
아버지거든? 아버지 제사거든?
아버지 제사? 아버지 제사인데 지금 아버지는 술을 못 잡수시잖아. 왜 술을 만드는 거야? 단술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버지는.
아빠가 만들라 했잖아. 당신이. 당신이 만들라 그러면서 왜 물어봐?
내 여보는 아버지 제사가 음력 3월 6일인데 벌써부터 아버지 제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손수 수제로 제사를 모시기 때문에 우리는 일찍부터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이것도 것이지?
술밥.
술밥이지?
술밥 만들 쌀.
네. 아, 벌써 다 쪘어?
쪘어.
오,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아버님 제사라는 게 정성이야, 정성. 정성.
손에 부여잡고
음력 3월 6일 우리 아버지 제사예요. 그래서 양력으로 4월 17일, 4월 17일 시간 3월 음력 3월 6일. 술밥 한번 먹어볼까? 줘봐요.
줘.
아, 향이, 솔 향이 그냥 솔 향이 가득하네.
아, 향이 좋다.
집안이 그냥 솔 향이 가득하네.
솔향이 좋아요?
네. 문을 열고 나오니까
올해도 좀 따다 놔야 되는데.
솔잎 향기가 아주 좋아요.
솔향이 좋아요.
아, 우리 집에 과일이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자, 오늘 우리 아버지 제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스트
네, 이스트 한 스푼.
한 스푼. 네.
네.
조금만 더 넣고.
이거는 누룩, 이거는 솔순.
예.
우리 아버지 제주를 많이 만들고 또 촬영도 많이 했지만은 그래도 날마다, 아니, 해년마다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저희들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누룩하고 이스트 넣고 이렇게 치대야 돼.
<clears throat> 우리 아버지는 하늘나라에서도 얼마나 행복하실지 대충 짐작이 갑니다.
이거 해가지고
며느리가 이렇게 할 때 얼마나. 네.
우리 아버지 제사 모시고 그 이튿날 우리 친정 부모님 묘제 지내는데 제가 이거 술 한 병 갖고 와.
네. 네.
우리 엄마 아빠가 술을 좋아하시거든.
네.
그래갖고 이거 갖다가 한 잔 올려드리고 또 우리 아버지 산소, 어머니 아버지 산소 돌려서 또 한 잔 올려드리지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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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동참했다는 조건으로 옆에 이렇게
핑계는 <laughs> 좋아요.
저도 목욕 재개하고 지금 왔거든요. 우리 여보도 목욕 재개를 했지만 나도 목욕 재개를 하고 아버님 제주일 만드는 마음가짐을 다 가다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담아야지. 아이고.
부모님의 은혜는 하늘과 같아요.
어머니 눈에는 하나가 이걸 어떻게 내가 다리가 팔 아파갖고 불편해서 아니 이거를 잡아줘야 되는데 예.
예, 시켜 나한테 이거 여기다 넣으려고? 네, 저도 이렇게 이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무거운 거거든요. 병이
유리벽이라
유리병이라 무거워서 힘이 없으면 이걸 들 수가 없어요.
얘는 다리 수술을 해가지고 누가 보면은 참 버릇없이 한다고 그럴 텐데 다리 수술을 해가지고
네.
이게 쪼그리고 앉아서 뭔 일을 못해. 다리를 그래서 벌리고 해야 돼.
네. <clears throat> 몸이 다른 사람과 달라가지고,
또 허리도 또 수술해서 허리도 기가 들어가갖고
네. 네. 그래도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정성을 다하는 우리 꽃차님이 너무너무,
누가 마다 그래 이거를. 이거는 마다가면 안 되지. 이거 하는 거는 마다가면 안 되지.
그러니까,
못하는 게 미안한 것이지 마다 싫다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부모님을 그리는 마음이 어찌나 이렇게 애달고 부모님이 그리운지 밤중에 찔려갖고 눈이 애꼬될 뻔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내 눈을 고쳐줬어요. 새벽에 광주 홍안가를 가려고 사막 콜루게시를 건너서, 그때 당시에는 아주 바위, 고개가 바위였어요. 바위. 그 바위를 기어 올라가서 내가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농사지어갖고 그 돈으로 나를 눈을 나서줬어.
부모님의 은혜가 하늘같으지. 이게 이제 일주일 동안 발효를 시키고 또 일주일 동안 또 이제 술을 걸러서 숙성을 또 시켜요. 숙성을. 그래가지고 맛을 기가 막히게 맛있게 만드는 거예요. 이건 우리 예? 꽃차님만의 비법이에요, 이게. 왜 그래?
원래 막걸리 그렇게 하거든. 나만 비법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은 이거 몰라요. 이거 이렇게 만드는 거를.
다 알아.
몰라.
다 알아.
우리 꽃차님만이
뻥치지 마, 뻥치지 마. 그저서 그럴 거야. 누가 보면 저 아저씨 되게 뻥치네.
다른 사람들은 이게 허락 절대 못해. 이 비법을 혹시라도 이제 누가 와서 유튜브라도 와서 보려면 몰라도
저 아저씨 되게 뻥치네.
우리 꽃차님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제주 만드는 비법입니다. 이게. 제주를 많이 만들어 봤지만은 그래도 늘 새로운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자주 만들었다고 해서 덤성덤성 하면 안 돼요. 늘 경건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자, 술을 넣었습니다.
좀만 더 갖다 주세요. 반 바가지만.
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불 좀. 몇 도로 해야 돼요?
응? 그냥 이 20도 정도 돼야 되니까.
네.
하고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자, 해갖고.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잘 계세요. 아유, 잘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이제 오늘 술 걸릴 거예요?
네.
네. 아, 색깔이 어떻게 거무튀튀하네? 왜 그래?
검지 튀는 거야.
원래 그런가?
원래 그랬어.
아우, 향이 여기까지 막 냄새가 나네.
그럼
뭐 볶음이 올라온다.
발효, 발효, 발효.
아, 근데 가지고 가는 거야, 저리?
예. 아유, 이거 무거워라.
우리 아버지 <clears throat> 자고 일어나서 목소리가 가라앉았네. 우리 아버지 제주를 만드는 중입니다. 우리 꽃차님이 오늘 이제 일주일 지나서 이제 오늘 막걸리를 걸러요.
네. 근데 이제, 응, 아빠가 이거를 부어줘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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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우리 꽃차님이, 아니, 우리 아버지 막내 며느리가 지금 제주를 좀 만드는 중인데, 4월 17일 0시가 우리 아버지 기일이에요. 그래서 4월 16일 날 모든 제물을 다 만들어 완성시켜야 됩니다. 또 무겁다.
어휴, 저 큰다, 큰 뒤에 샌다. 그만해. 좀 이따. 왜 뒤에가 새냐?
생이 아니라 헛거렸지.
아니야, 거기서 샌 거야.
여기서 센 거야?
아니, 그거 부으면서 흘린 거라고.
다시 본다.
어. 그거 그만해.
아버지 다 듣고 보고 계시죠? 우리 아버지 은혜가 하늘 같아서 남들은 그냥 사다가 올릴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이 솔잎을 넣으니까 까만가 봐. 솔잎 여기가 저기잖아. 까맣게 나오잖아. 송진 같은 거. 더. 흔들흔들하면서 또. 흔들흔들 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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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됐어.
쉽지가 않네요. 제가 아주 젖먹던 힘까지 다 썼습니다. 그런 줄 알고 계시죠, 아버지?
아, 되게 말이 많네. 그까짓 게 해놓고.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아버님. 굉장히 힘든 일을.
애미는 더 한다, 야.
앞으로 이 제사 문화가 이제 점점 사라지고 있는 현실이에요. 제사 문화가. 특히 예수 믿는다고 우상 숭배라고 그래서 우리 새끼들도 안 와요. 예수 믿는다고. 이게 큰 문제예요, 문제. 자기 부모 제삿날 기념을 안 해요. 쉽게 말하면 부모님의 은혜에 추모제를 안 지낸다 이 말이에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다 예수를 믿지. 근데 구원 받는 것은 아니야. 구원 받으면 이렇게 코로나로 많은 생명들이 죽어가고 그럴 때 예수 믿는다고 교회에서 얼마나 기독교 신자들 욕먹었어요.
지금도 그러잖아, 지금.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응? 예배 봐갖고 사람들
요즘에 또 그러잖아.
하여튼 기독교 신자들 어떻게 그런 데서 뭐 부모님 은혜도 모르면서 응? 국민들 전염 시키고 눈에 다 보이는 건데 다 어떻게 부모님 제사를 안 지내? 이거 큰 나라의 문제예요. 이게. 자식이 부모님의 은혜를 모른다 이 말이야. 우리 애들 명절 때고 추석 때고 아빠 한가 생일 때고 고개 하나 안 들어봐.
아, 제사 지내면서 좀 그거 하지 마.
아니 이것은 유튜브에 올라가야 돼. 이런 것은 안 좋은 소리 아니야.
아, 제사 지내면서 안 좋은 소리 하지 마. 나 제사 음식에 뭐 안 좋은 소리 하는 거 싫어.
알았습니다. <clears throat> 뭐?
응.
눈에 안 보인 게 많이 또 봐?
예. 예.
속도를 말해.
예, 그냥 서 있어. 좀 흔들어가면서. 잠깐만, 잠깐만. 응. 뭐야. 흔들어가면서 뭐냐? 쭉 따고, 쭉 따고 있어, 쭉 따고 있어.
이게 솔잎 새순인데 이 솔잎 새순 향이 아주 좋고 또 약성이 좀 있어서 이 솔잎 향을 이렇게 봄에 따다가 저장해 놨다가 쓰거든요. 그러니까 색깔이 약간
깜짝거려.
약간 검어. 그래도 우리 아버지는 이런 정성을 더 받아줄 거예요.
다 같이 우리 꽃할미한테 뜨거운 박수를 보냅시다. 그래도 박수 치는 거야? 부모님을 모시는 것은 이렇게 모셔야 된다는 겁니다. 부모님을 모시는 것은. 부모님이 하늘이에요. 부모님이 우리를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부모님이 하늘이에요. 하늘. 하늘 같은 부모. 예수가 하늘 같은 부모가 아니야.
구주 예수 의지하며.
어떻게 부모님 모시는 게 우상이라고 그러고 거짓의 상이라 이 말이야. 부모가 거짓이야.
그만. 이거 대박.
잘 찍었네. 됐어.
넘친다. <laughs> 넘치는 맛.
아버지 색깔 봐요. 이제 간 보는 거예요. 간.
근데 얼굴에 이렇게 새까마냐? 술 먹어서.
아유, 독하다. 응?
어, 이렇게 독하대?
독해, 독해.
아유, 물 좀 탁까? 아우,
좋아.
어우, 엄청 독하다. 저 뚜껑 다 열어. 뚜껑 다 열어서 물 좀 여기다 따라봐라.
물?
그 안에 물 들어있네.
여기다 하면 안 돼.
여기다 따르라고, 여기. 뚜껑에다가. 아우, 독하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비닐에 싸갖고 좀 이제 숙성 좀 시켜.
네. 아, 이것도 숙성 들어가는 거예요?
숙성 시켜놓으면은 이제 더 저기지 갖고 그 숙성 시킬 동안에 막걸리 걸르고.
어머니 사랑하는 바다 같은 내 어머니, 독가심을 풀어주시며 생명을 주신 뼛속까지 사랑 주고 당신 아픔 모르시다 새가 되어 하늘 높이 사랑만 남기고 가셨네. 마른 손
아, 약과를 또 만드시는군요. 4월 17일 음력 3월 6일 우리 아버지 뒤일입니다.
그만.
이제 우리 아버지 제사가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어요. 아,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요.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어 보여요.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별표인데요, 별표. 별. 너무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딱 좋아하시겠는데? 정성이에요, 정성. 아, 이제 옷을 입히는 거예요. 옷 입히는 겁니다. 이제. 이쪽으로 거시기 아니하고.
그냥 이것도 해버려. 엿이 많으니까.
이제 과자에다 엿을 묻혀서 옷을 입히는 거예요. 보기 좋게. 보기 좋은 과자가 맛이 더 있어 보이니까. 모든 게 정성입니다. 정성. 같은 음식을 하더라도 이렇게 옷을 더 입혀서 예쁘게 보이면
어우.
간식으로.
이거는 뭐라고 이게?
강정.
강정? 야, 뭐 많이 안 하고 이번에는 조금만, 예,
조금씩 해서 한 상만 넣으면 되지. 이거 치성까지 먹었다.
상에만 놓으면 되니까, 네, 충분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우리 꽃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이제 약과는 다 만들었어요.
네.
보기는 산 것과 조금 다를지라도 손수 우리의 정성을 들여서 만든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됐어요. 뚜껑 갖다가.